바른미래당 김영환 후보 연결해서 경기도지사 출마의 변, 또 이재명 저격수로 나선 이유 여러 가지들 물어보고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셨습니까?
예. 후보님, 어, 오늘 하루 종일 포털 실검에 이름이 올라 있었어요.
오늘은 모르겠고 어젯밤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아, 오늘도 그랬습니다.
아, <laughs> 못 봤습니다.
<laughs> 아, 그랬습니까?
네네. 네네.
그, 예, 뭐 주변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어제 토론회에 대해서.
네, 저는 예상하지 못했던 일인데 어제 방송 끝나고 나오다 보니까 뭐 실검에 많이 올라갔다고 하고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폭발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격려해 주신 분도 당연히 계실 테고요. 그런데 또 반대로 그 너무 토론이 네거티브로 흘러간 게 아니냐. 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지금 어, 네거티브가 아니라 이제 검증으로 갔는데 이제 전반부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이제 그런 검증을 할래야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로 짜여져 있었어요.
예.
정책 토론이 진행이 됐는데, 에, 뒷부분에 이제 자유토론 십 분씩 그 안배된 토론에서 검증 문제가 뜨겁게 달궈져서 관심은 가지면서도 또 역시 이제 정책이 좀 파묻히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어요.
예. 토론회 얘기는 뒤에서 다시 하도록 하고요. 그 경기도지사 선거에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늦게 뛰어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주 늦게 그 했고 가능하면 이번에는 그냥 어, 생업에 돌아가 있기 때문에 출마를 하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당이 어려운 처지에 있고 도지사 후보가 없는 상태에서 수백 명의 시의원 도의원들이 선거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헌당 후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음. 뭐 후보님 뭐 장관도 하셨고 또 사선 의원 출신이지 않습니까?
네.
인지도는 그 앞서 나가는 두 후보에 비해서 뒤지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지금 객관적으로 여론조사하면 한 삼 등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삼 등이 아니라 뭐 아주 군소 후보가 돼 있죠.
예. <laughs> 그 근데 시간이 지금 만회할 시간이 좀 없어 보이는데 어떻게?
<laughs> 이제 저는 이제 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어제 오늘 사이만 해도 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예.
이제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금 제가 나온 지가 한 보름쯤 됐는데 지금 이제 북미회담 관계로 해서 지방자치 선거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 상황이고 언론 환경이 아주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저 같은 후보가 있는지를 아마 어제 처음 알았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민들이.
음.
그러니까 이제 그냥 기본인지도 오래 정치를 했기 때문에 아, 저 사람 본 듯하다 그런 건 있지만 바른미래당의 경기도지사 후보구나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어제 이전에는 한 오 퍼센트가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정당 지지율 안에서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나오는 그런 어, 여론조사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결국 선거 전까지는 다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포스터가 붙고 공보물이 가고 유세를 듣고 토론이 진행되고 이렇게 되니까요. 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됐다고 생각하고, 어, 안 믿으시겠지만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갖고 뛰고 있습니다.
방금 언론 환경 말씀하셨어요.
네.
그 이번에 제이티비씨 주간 토론회에서 어, 배제됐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서 항의도 하셨다고.
네네. 네.
그래도 예.
오늘 제가 지금 제이티비에스에서 갔다 지금 오는 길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경기도 이제 복귀를 했는데, 에, 공식적인 토론회가 세 번 있지 않겠습니까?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 제이티비씨의 뉴스룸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한 개에서 제가 지금 빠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에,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거를 강력히 항의하고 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불공정한 편파적인 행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원내교섭단체 삼십 석을 가진 정당에 에, 지난 선거에서 이십육 점 칠사 퍼센트를 얻고 대선에서 거의 삼십 퍼센트를 얻었던 이 정당을 배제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어, 정말 언론의 에, 정말 일방적인 횡포라고 저는 생각하고.
음. 그 제이티비씨의 답변은 어떻게 나오던가요? 왜 빼냐의 질문에 대해서.
어, 제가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지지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 나오는 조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뺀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궁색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뭐 법원의 판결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네.
예, 좀 그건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 아마 제이티비씨의 손석희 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아마 논의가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좋은 아마, 어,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제 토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뭐 이제 후보님께서는 네거티브가 아니, 아니고 검증이다라고 하셨습니다만은 네거티브로 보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재명 후보에게 그 공격이 좀 집중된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그 어떻게 작심하고 나오신 겁니까?
어, 저는 이제 이재명 후보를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같은 당을 했지만, 어, 뭐, 그분은 이제 성남시장을 하셨지 국회를 한 번도 안 하셨고, 당직도 이렇다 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저를 만난 적이 없거든요.
예.
지난 이십 년 정치를 했지만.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후보가 돼서 살펴보게 되니까, 아, 정말 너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제 양심을 걸고 이거는 공직에 나오셔서는 안 되는 분이다.
예. 음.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뭐가 덕지덕지 붙어 있잖아요. 전과나 뭐 비리 의혹이나 또는 막말이나 이런 것들 저는 본 적이 없는 과거의 인사청문회나 또는 국정감사에 증인들 세워놓고 여러 가지 뭐 일문일답을 많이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그 수십 수백의 사람들 가운데서도 보기 어려운 여러 가지 너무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천삼백만 경기도의 수장이 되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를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확실하게 검증해 둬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죠.
그런데 그 어제 이, 이 얘기하신 여러 것들, 여러 가지 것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 대통령 경선에도 나왔었던 거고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에서도 나왔었던 건데 후보님은 그때는 어, 잘 몰랐고 별 관심 없었고 이번에 최근에야 알게 됐다는 것입니까?
아, 그때는 논란은 됐지만 그 당내 경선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 뭐 훈련장에서 지금 뭐 한 거라고 볼 수 있고 이번에 이제 전쟁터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분들 문제 가운데서 다 어, 정확한 핵심을 제가 지적한 거죠.
음. 음.
이를테면 이제 막말과 폭언 같은 게 많지 않았습니까?
예.
그걸 뭐, 그 자유한국당에서 틀고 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저는 그걸 반대했거든요.
음.
이제 그런데 그 막말과 폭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는 어, 자기의 형을 정신병자라는 이유로 정신병원에 입원을 시키려고 한 데서 시작된 거기 때문에 본질은 거기에 있다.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시장의 공권력이라고 할까 권한을 남용했는가. 이 문제가 핵심이다.
예.
이렇게 이제 지적한 거죠.
예.
또 성남에프씨에 돈을 백육십오억을 걷어서 광고료 협찬료로 썼다고 하는데 그분들 그 회사 여섯 개, 일곱 개가 전부 여러 가지 특혜나 무슨 용도 변경이나 또는 인허가나 이런 거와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기업이 사십억, 오십억을 내면서 아무런 이해관계 없이 그렇게 낼 수가 있겠는가. 그건 지난번에 미르재단 같은 걸 보면서 대기업 수장들도 수십억을 냈다는 이유로 감옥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를 해야 한다 하는 문제와 또, 이, 그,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정확하게 밝혀진 게 없었는데 어제 제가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몇 가지 문제를 밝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를테면 일베에 자기가 들어가 있었다.
예.
그 다음에 그 여자 배우를 만난 적이 있고 알고 있는 사이다.
예.
또, 어, 무슨 여러 가지 사실들이요. 사실 확인들이 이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검증 과정에서 일정한 성과는 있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 후보님이 다른 것들 의혹 제기한 것은 뭐 그동안 얘기가 많이 나왔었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 측에서도 답변을 했던 사안이고, 가장 핫한 거는 어제 그 여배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주진우 기자가 여배우에게 보낸 메일을 봤다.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만난 적 있느냐 알고 있느냐 이런 질문들. 그랬는데 오늘 이재명 후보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한 게 있습니다. 혹시 보셨습니까?
못 봤습니다.
아, 팩트체크라면서 두 번이나 그 배우가 사과해서 끝난 일이다. 거짓 사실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분의 그 주장이고요.
예.
어제 이제 만난 사실이 있다는 것은 확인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 여배우는 그동안에 이제, 에, 소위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했었죠. 그, 이제, 에, 그런 사과를 하기 전에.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총각을 뭐 사칭했다든지 뭐 그런 문제 있었잖아요.
예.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인가 하는 문제가 이것이 이제 핵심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분이 그 말을 했던 것과 또 지금 이제 에, 어제 확인한 에, 우리 이 후보와 만났고 또 알고 있는 사이라는 그것이 같은 사람인가 아닌가 하는 문제죠.
알겠습니다.
이것이.
예.
만약 그렇다면은 그거는 미투에 관련되는 문제고 또 공직자로서의 그 뭐라고 할까 도덕성에 관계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밝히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는, 예. 알겠습니다.
네.
뭐, 그,
그리고 그거는 또 오늘 보니까 뭐 트위터나 이런 데에 실제로 어 주진우 기자를 포함한 사람들로 예상되는 그런 분들의 그 뭐라고 할까 녹음 파일이 지금 공개되고 있기 때문에 다 국민들이 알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하여튼 뭐, 그 사건은 이 미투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네.
만약에 불륜이 맞다라고, 의혹이 맞다라고 한다면은 그 공직자로 도덕성의 문제 제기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이고, 어쨌든 이 후보 측에서는 만난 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변호인 수임 때문에 얘기했다. 이렇게 지금 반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쭤봤고요.
아니, 아니 이게 왜 미투하고 관련이 없죠?
아니, 지금 그 후보님께서 주장하시는 거하고는 미투하고는 연관성이 없지 않습니까?
아니 만약에 그러면 총각을 사칭
뭐 강제성을 가졌다든가 예를 들어서 상하관계가 있다든가 이렇게가 돼야 되는 거지. 이거는 전혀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의혹이 사실이라면 불륜인 거 아닙니까?
아니 공직자의 그 그런 도덕성의 문제가 예,
아, 그러니까 그러면 그건 도, 도덕성의 문제인 거죠. 예.
예,
예, 만약에 맞다면 도덕성의 크나큰 문제점인 건 맞는 것이고요. 예. 근데 지금 후보님을 제가 그, 어, 전화 연결을 해가지고, 어, 이런 얘기 하면은 조금 후보님 그 나타내는데 불리할 것 같아가지고, 그, 예.
네네, 네네, 괜찮습니다. 뭐
그 공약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그러면 지금 저 보고 저는 생각하고
그 제이티비씨의 답변은 어떻게 나오던가요? 왜 빼냐의 질문에 대해서.
어 제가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지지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 나오는 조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뺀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궁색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뭐 법원의 판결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네.
예, 좀 그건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 그 아마 제이티비씨의 손석희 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아마 논의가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좋은 아마 어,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제 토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뭐 이제 후보님께서는 네거티브가 아니, 아니고 검증이다라고 하셨습니다만은 네거티브로 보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재명 후보에게 그 공격이 좀 집중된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그 어떻게 작심하고 나오신 겁니까?
어, 저는 이제 이재명 후보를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같은 당을 했지만, 뭐, 그분은 이제 성남시장을 하셨지 국회를 한 번도 안 하셨고, 당직도 이렇다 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저를 만난 적이 없거든요.
예.
지난 이십 년 정치를 했지만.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후보가 돼서, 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예.
뭐, 어제 오늘 사이만 해도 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예.
이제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금 제가 나온 지가 한 보름쯤 됐는데, 지금 이제 북미회담 관계로 해서 지방자치 선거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 상황이고 언론 환경이 아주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저 같은 후보가 있는지를 아마 어제 처음 알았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민들이.
음.
그러니까 이제 그냥 기본 인지도 오래 정치를 했기 때문에 아, 저 사람 본 듯하다 그런 건 있지만 바른미래당의 경기도지사 후보구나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어제 이전에는 한 오 퍼센트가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정당 지지율 안에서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나오는 그런 어, 여론조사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결국 선거 전까지는 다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포스터가 붙고 공보물이 가고 유세를 듣고 토론이 진행되고 이렇게 되니까요. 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됐다고 생각하고, 어,
바른미래당 김영환 후보 연결해서 경기도지사 출마의 변, 또 이재명 저격수로 나선 이유 여러 가지들 물어보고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셨습니까?
예. 후보님, 어, 오늘 하루 종일 포털 실검에 이름이 올라 있었어요.
오늘은 모르겠고 어젯밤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아, 오늘도 그랬습니다.
아, <laughs> 못 봤습니다.
<laughs> 아, 그랬습니까?
네네. 네네.
그, 예, 뭐 주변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어제 토론회에 대해서.
네, 저는 예상하지 못했던 일인데 어제 방송 끝나고 나오다 보니까 뭐 실검에 많이 올라갔다고 하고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폭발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격려해 주신 분도 당연히 계실 테고요. 그런데 또 반대로 그 너무 토론이 네거티브로 흘러간 게 아니냐. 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지금 어, 네거티브가 아니라 이제 검증으로 갔는데 이제 전반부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이제 그런 검증을 할래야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로 짜여져 있었어요.
예.
정책 토론이. 진행, 안 믿으시겠지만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갖고 뛰고 있습니다.
방금 언론 환경 말씀하셨어요.
네.
그 이번에 제이티비씨 주간 토론회에서 어, 배제됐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서 항의도 하셨다고.
네네. 네.
그래도 예.
오늘 제가 지금 제이티비씨에서 갔다 지금 오는 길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경기도 이제 복귀를 했는데, 에, 공식적인 토론회가 세 번 있지 않겠습니까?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 제이티비씨의 뉴스룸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한 개에서 제가 지금 빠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에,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거를 강력히 항의하고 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불공정한 편파적인 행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원내교섭단체 삼십 석을 가진 정당에 에, 지난 선거에서 이십육 점 칠사 퍼센트를 얻고 대선에서 거의 삼십 퍼센트를 얻었던 이 정당을 배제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어, 정말 언론의 에, 정말 일방적인 횡포라고 됐는데, 에, 뒷부분에 이제 자유토론 십 분씩 그 안배된 토론에서 검증 문제가 뜨겁게 달궈져서 관심은 가지면서도 또 역시 이제 정책이 좀 파묻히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음. 예. 토론회 얘기는 뒤에서 다시 하도록 하고요. 그 경기도지사 선거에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늦게 뛰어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주 늦게 그 했고 가능하면 이번에는 그냥, 어, 생업에 돌아가 있기 때문에 출마를 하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당이 어려운 처지에 있고 도지사 후보가 없는 상태에서 수백 명의 시의원 도의원들이 선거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선당 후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음. 뭐 후보님 뭐 장관도 하셨고 또 사선 의원 출신이지 않습니까?
네.
인지도는 그 앞서 나가는 두 후보에 비해서 뒤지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지금 객관적으로 여론조사하면 한 삼 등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삼 등이 아니라 뭐 아주 군소 후보가 돼 있죠.
예. <laughs> 그 근데 시간이 지금 만회할 시간이 좀 없어 보이는데.
<laughs> 이제 저는 이제